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북쪽의 군사 도발을 제외하고 다른 주변국들 중에서 현재 우리나라를 가장 직접적으로 위협하고 있는 나라를 뽑으라고 하면 10중 8구 대륙일 겁니다. 이들이 우리에게 가할 수 있는 가장 최초의 위협은 600여 개에 달하는 미사일 전력이겠지만 그들은 핵탄두를 가지고 있는 핵보유국이죠. 그렇게 재래식 미사일을 쏜다고 해도 우리로서는 그게 핵미사일인지 아닌지 분간이 안 되기 때문에 미국이 이에 대해 어떻게 나올지 대륙으로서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2000여 개에 달하는 대륙 공군의 전투기들이 우리의 서해를 지나 직통으로 공격해온다면 우리는 이를 도대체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KF-21이 실전 배치된다고 해도 질적으로는 그들을 훨씬 앞설지 몰라도 양적으로는 그들을 당해낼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전투기의 성능이 좋아도 무장 능력에 한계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최근 미국 언론의 한 기사에서 끝도 없이 몰려오는 대륙의 전투기들을 막아낼 묘책에 대한 힌트가 주어졌습니다. 이 전술은 우리 공군에서도 도입한 F-15K를 F-15EX급으로 업그레이드하고 F-35A와 조기경보기 등과의 데이터 링크를 이용한다면 구사할 수 있는 전술이어서 주목되는데요. 완전히 스텔스화된 블록3 KF-21과 F-15KEX가 있어도 구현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 묘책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륙의 공군 전투기들을 모두 튀겨버릴 미 공군의 비밀 무기. 나날이 대만 해협에서의 긴장감을 올리고 있는 대륙이 유사시 사용하게 될 공군의 전술은 수많은 구식 전투기들을 사용한 소모전이라는 점에서 미 공군까지 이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대륙 공군은 현재 모두 합쳐 약 1970여 기가 넘는 전술기들을 가지고 있으며 전략폭격기 훙6는 176대, 29대의 조기경보 통제기와 15대의 공중급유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호 27 계열 149대, J-10 403대, J-11 225대, J-16 60대 등 주력 전투기들만 총 837여 대 이상이며 2010년대 이후부터는 자칭 5세대 스텔스 전투기 젠20을 개발해 실전 배치하고 있는 데다 FC-31 스텔스 전투기도 개발 중입니다. 특히 수호 27 계열과 젠10 조종사들의 연간 비행시간은 180시간으로 한국 공군의 연간 비행시간이 150시간 정도인 것을 감안했을 때 만만히 볼 수만은 없는데요. 그들은 규모면에서 한국 공군의 3배가 넘는 물량을 가지고 있으며 구식 전투기들인 젠7이나 Q5를 무인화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대만 해협에서 전쟁이 발발할 경우 그들은 이런 무인화된 구식 전투기들을 출격시켜 상대편의 최신형 전투기들과 방공미사일들을 소모시킨 다음 대륙의 최신형 전투기들을 출격시켜 결정타를 가한다는 교리를 구축했는데요. 이 같은 그들의 전술은 특히 대륙과 인접해 있는 대만 공군이나 대한민국 공군에 위협적입니다. 5개의 전구로 나뉘어진 대륙의 공군 전력 중에서 북부 전구와 중부 전구, 동부 전구는 한반도를 포위하고 있다시피 한데 이곳에서 출격할 수 있는 전술기의 숫자는 단순 계산으로만 1180대나 됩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기인 1945.com에서는 올해 7월 12일 이런 대륙 공군의 전술기들을 모두 튀겨버릴 만한 괴물 같은 조합을 소개했는데요.
기쁜 소식은 이 같은 전술을 우리 대한민국 공군에서도 구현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대륙의 공군기지를 상대하기 위해 논의되고 있는 미 공군의 전략은 F-35 스텔스 전투기와 하도 무장 탑재량이 어마어마해서 미사일 트럭이라 불리는 F-15EX의 조합, 그리고 현재 개발되고 있는 두 종류의 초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입니다. 간단히 말해 적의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는 F-35가 데이터링크 연결을 이용해 F-15EX가 발사한 공대공 미사일들을 대신 유도해 주는 것입니다. F-35는 강력한 스텔스 기능과 최첨단 전자전 능력을 활용해 적진에 은밀하게 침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F-35는 스텔스 성능을 발휘하기 위해 고작해야 내부 무장창에 한 대당 최대 4발의 AIM-120D 암람을 탑재할 수 있을 뿐이며 블록 5 이후 내부 무장창 확대 업그레이드가 이뤄진다 해도 6발의 암람만을 탑재할 수 있을 뿐입니다. 반면 F-15의 가장 최신형인 F-15EX 이글2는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AIM-120 암람을 최대 22발이나 탑재하는 미친 무장 탑재량을 자랑하는데요. 이 정도면 거의 전투기로 조종하는 아케이드 게임에서나 나오는 무장 탑재량입니다. 일반적인 4세대 전투기나 4.5세대 전투기들의 공대공 미사일 탑재량이 6발에서 8발 정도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F-15EX의 무장 탑재량은 그 3배에 가까운 수치를 자랑합니다. 아무리 AIM-120 암람이 jamming에 약하다고 해도 22발이나 퍼부어버리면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적은 없을 겁니다. 더구나 미국의 록히드 마틴은 현재 AIM-120D의 문제점을 보완해 사거리를 최소 200km 이상으로 늘린 AIM-260 JATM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공대공 미사일은 F-35와 F-22의 내부 무장창에 장착될 것이며 2026년까지 AIM-120 암람을 모두 대체할 예정인데요. 이 미사일이 배치되면 미 공군의 공대공 미사일 격추 능력은 한층 크게 올라갈 텐데 F-15EX에서 이런 미사일이 한 번에 몇백 발씩 날아온다면 대륙의 전투기들은 대패닉에 빠지고 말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레이더 성능과 최신형 전자전 장비 EPAS를 탑재한 F-15EX이기에 공중전에서 불리할 것이라는 생각은 그다지 들지 않지만 다른 최신의 전투기들과의 전투에서 불리해진다 해도 문제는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F-15EX 편대는 멀리 떨어져서 적진에 있는 F-22나 F-35에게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 공격받는다고 해도 F-15는 전통적으로 가장 속도와 기동성이 뛰어난 명품 전투기로 평가받아온 만큼 충분히 이를 회피할 수 있다는 것 또한 강력한 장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 공군은 앞으로 F-15EX를 최소 72대에서 최대 200대까지 도입할 것이 예상된다고 하는데 200대 F-15EX가 발사할 수 있는 공대공 미사일은 대략 4,000발이나 되니 대륙 공군의 전투기들 모두를 튀겨버리고도 남을 만한 양이 될 겁니다. 이 조합은 59대의 F-15K와 함께 F-35A를 운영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공군에서도 충분히 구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 큰 기대감을 가지게 되는데요. 우리 한국 공군의 F-15K는 2022년부터 F-15EX급으로 개량하는데 AN/APG-82 버전 1 AESA 레이더 업그레이드, AN/APX-113IFF에 대한 모드 5 업데이트, LAD 통합, 두 날개 outboard 무장 스테이션 부활 등이 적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통합 전자전 시스템도 DEWS로 업그레이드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사양이 미국의 F-15EX나 일본의 F-15J, DJJSI 개량형과 동등한 수준이 될 것이라고 해서 큰 기대가 되는데요. 이후 KF-21이 대량으로 실전 배치된다고 해도 우리나라가 운용 중인 전투기들은 대륙의 공군기들에 비해 숫자가 너무 부족한데 대륙의 공군 전투기들은 어느 때라도 갑자기 날아올 수 있어 문제입니다. 적은 숫자의 전투기 조합으로 대량의 적 전투기를 제거하는 이 같은 전술은 다른 어느 나라보다 우리 한국의 도입이 시급하지 않나 생각되는데요. 물량이 다가 아니다. F-15EX의 치명적인 저격 무기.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 한 가지 치명적인 무기가 더 추가되는데요. 올해 4월 보도된 예산 자료를 보면 미 공군은 F-15EX에 초대형 장거리 공대공 무기를 탑재한다는 계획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무기는 아마도 2016년부터 레이시온의 주도로 개발되고 있는 장거리 교전 무기 LREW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무기는 록히드 마틴의 AIM-260JATM과는 다른 별개의 프로젝트로 크기가 매우 커서 F-22나 F-35의 내부 무장창에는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알려진 일부 보고에 의하면 F-15EX나 B-21 스텔스 폭격기를 통해 이 LREW를 운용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미 공군의 예산 서류를 살펴보면 F-22, F-35와 F-15EX가 함께 항공 우세 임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LREW가 그 연결고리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LREW는 수호이 57에 탑재되는 러시아의 K-77M 미사일과 유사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LREW는 공중 우월주의를 유지하기 위해 개발되며 정확한 사거리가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LREW의 사정거리는 AIM-120 암람이나 러시아의 R-77, 대륙의 PL-12 같은 공대공 미사일들에 비해 2배에서 3배 더 길다고 하는데요. LREW 같은 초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적의 전투기를 요격할 때 쓰이기도 하지만 긴 사정거리의 이점을 살려 후방에서 느리게 날고 있는 적의 공중급유기나 조기경보 통제기, 원격 지원 전자전기 같은 핵심 표적을 저격수처럼 먼 거리에서 타격해 적의 전투기 편대가 가진 전력을 크게 떨어뜨리는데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1945.com의 기사에서는 만약 이 초장거리 공대공 미사일들의 조절식 램젯 추진장치가 장착될 경우 연료를 최대한 아끼면서도 은밀하고 효율적인 순항 비행으로 교전 지역으로 접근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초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교전 지역으로 들어서면 F-35의 양방향 데이터 링크로부터 표적에 대한 정보를 받고 종말 단계에서 다시 한번 속도를 크게 올려 마하5의 극초음속으로 표적을 제거하게 된다고 합니다. 사거리가 300km에 달한다는 대륙의 PL-15 미사일과 사거리 400km에 이른다는 PL-21 공대공 미사일처럼 말이죠. 이외에도 미 해군에서는 수상함에서 쓰이는 요격 미사일인 SM-6를 공대공 버전으로 개발해 사거리를 더욱 늘리고 이를 FA-28EF 슈퍼호넷 탐지기에서 시험 발사하기도 했는데요. 미국이 한동안 개발이 주춤했던 공대공 미사일을 이처럼 개발하는 것은 대륙과 러시아의 대함 폭격기들에 대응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공군에서는 앞으로 F-15K와 F-35A를 하이급 기체로, KF-21 블록 1과 블록 2를 미들급 기체로, FA-50을 노후급 기체로 편성해 장기적으로 운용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F-15K를 EX급으로 업그레이드하는데 개당 900억 원이라는 억하는 금액이 든다는 것입니다. 보잉에서는 미국 전용 F-15EX를 생산하는데 레이더와 항전 장비 관련 부품을 모두 소진해버려서 업그레이드 단가가 기존보다 3배 가까이 뛴 것이라고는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대당 가격이 F-35A보다 비싼 수준이라니 너무한데요. 다행히 이후 보잉사는 F-15K를 EX급으로 개량하는 비용이 실제보다 과장되어 알려졌고 실제로는 이것보다 훨씬 낮아질 것이라 하니 다행입니다. 방사청과 공군에서도 개량 비용 절감에 집중하겠다고 하는데 부디 적절한 가격에 필수 요소들에 대한 개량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우리는 이제 막 KF-21 보라매를 개발하고 있으니 지나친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겠지만 언젠가 우리도 막강한 폭장량에 뛰어난 효율을 가진 전투기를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데 성공한다면 얼마나 멋진 일이 될까 하는 상상을 해봅니다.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